어, 우리가 몸이 아프면서 우리를 힘들게 할 때, 요럴 때는 내 공부를 하라고 힘들게 하는 겁니다. 어. 암이 왜 오는가 이 근본을 좀 알아야 돼요. 암은 왜 오냐? 암이라는 것이 우리의 건강한 이 육신의 세포를 가지게 되고 건강한 정신을 가지면 암은 안 옵니다. 근데 이게 면역력이 떨어지면 그러면 암이라는 게 생길 수 있는 세포가 굳어갈 수 있고 세포가 변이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근데 어떻게 하면 면역력이 떨어지냐? 사람이 하는 말에서 일어나는 거야. 말은 엄청나게 중요한 것이다. 말은 상대한테 용기를 줄 수도 있고 상대를 꺾을 수도 있고, 이것이 내가 말을 해갖고 상대를 꺾었다면 이 기운이 내한테로 차고 들어온다. 내가 말을 했는데 상대한테 이해를 잘 못하게 했다면 상대가 깝깝해질 것이고 이 깝깝해진 에너지가 내한테로 오는 겁니다. 말은 우리 인간이 살아나가는데 최고의 에너지예요. 말을 잘못해갖고 내가 병이 오고 말을 잘하기 때문에 병이 없어지는 거예요. 우리가 암이 들었을 때 산에 가는 사람이 있죠. 산에 간 사람들은 살라고 발버둥 친 게 아니고 내가 초연하게 받아들이고 산으로 간 겁니다. 산으로 가니까 그때 어떤 일이 생기냐? 말을 안 합니다. 아, 사람한테 말을 안 한다. 응? 산에 가서 약초를 캔다, 뭐를 한다 이렇게 하면서 사람한테 말을 안 해가지고 이 사람을 기분 나쁘게 안 해가지고 이 기운이 안 돌아오니까 회복돼요. 어. 근데 암에 걸려갖고 치료하러 다니면서 자꾸 누구한테 이야기를 해요. 또 사람들이 또 기분이 상하게 만드니까 아, 너는 아무리 치료해도 안 낫고 죽음으로 몰고 간다. 내가 암이 왔다면 이것은 내가 저질러서 온 거니까 남 탓을 하면 안 돼. 응? 그러니까 내가 말을 어떻게 했느냐를 생각하라. 이 말이 남한테 비수가 됐다면 이것은 너한테 치고 들어오니라. 이것이 하나하나가 모여가지고 내 세포들을 힘을 못 쓰게 한다.
우리가 공부를 하고 살면서 우리가 한 시대에 어떠한 것들을 많이 유행이 있었을 겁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수맥이 흐른다고 아주 난리칠 때도 있었을 것이야. 수맥이 사람한테 나쁘다고. 수맥보다 더 나쁜 게 사람의 말입니다. 수맥이 왜 우리한테 나쁘냐? 물이 흐르면 파장을 일으키는데 이 파장에 파장이 계속해서 그 깊은 데서도 잔잔하게 끊임없이 치니까 이 계속 몸에 이게 접하고 있으면 내 이 육신의 세포가 망가집니다. 요래 되면 여기에 약해져 갖고 다른 병이 올 수 있다. 아. 그럼 우리가 말을 이렇게 해갖고 자꾸 이렇게 안 좋게 하면 안 좋게 한 것이 내한테 돌아와갖고 나를 계속 친다. 내 육신이 아주 이, 이게 파장이 깨진다 이 말이야. 이런 면역이 떨어져서 어떤 병도 일어날 수 있는 조건이 된다. 이 자연의 법칙이란 인간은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게끔 돼 있었다 이 말이지. 내가 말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를 이해시키려고 말을 하는 것이지, 내가 말을 하고 상대가 이해를 못할 것 같으면 내가 잘못한 거니까 상대한테 미안해 해야 되는데, 미안한 걸 모르고 내가 말을 해놓고 저 사람은 이해도 참 못한다 그러거든. 이해는 말한 사람이 시키는 것이지 그 사람은 이해할 테니까 말해본다 보라 한 적이 없어요. 누가 잘못한 거예요? 상대한테 이해 안 되게 말하려거든 입을 닫아라. 그래서 너한테 피해로 돌아오니라. 상대를 어렵게 한 만큼 네가 어려워지니. 이게 자연의 법칙이고 하느님이 우리한테 준 섭리에 생활을 바르게 하면 너는 어려움이 절대 오지 않느냐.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내한테 아픔이 왔었다라고 하면 내가 살아나면서 내 고집을 부리고 상대들을 미워한 건 없는가? 내가 상대들한테 말을 하고 이해 못하는 걸 내가 썩내고 있은 적은 없는가? 요런 거를 지금 짚어봐야 돼. 그리고 이런 걸 내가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반성도 할 줄 알아야 그 기운을 자연히 다스려준다. 요렇게 해서 아픔을 씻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내가 죽음의 병이 이루어졌을지라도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지금 이렇게 됐는가? 항상 나를 짚어보면서 나를 갖추어 나간다면 다시 생명도 줄 수 있고 늦지만 않았다면 소생한다. 아, 이런 거예요. 그리고 우리한테 주어지는 일들은 그 일을 주려고 한 게 아니고 어떤 환경에 인연을 주기 위해서 일을 주는 겁니다. 우리한테 어떤 일을 주고 재주를 준다는 것은 네가 그 재주가 있고 그래서 어떤 인연을 만나고 그래서 어떤 환경을 만나서 이걸 너한테 공부도 될 수 있고 그 환경이 너한테 도움이 되기 위해서 환경을 주는 것이 우리한테 복을 주는 것이다. 근데 내가 지식을 못 갖추고 환경을 접하면 이 환경을 바르게 운용할 줄도 모르고 쓸 줄도 모르고 그렇게 해서 시간만 보내니까 그런 환경을 다 주어서 네 힘을 키우지 못해서 그래서 어떤 일을 맞이하면 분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실패를 하게 돼 있다. 우리한테는 큰 공부를 주고 항상 인연을 주어서 네가 실력이 향상되면 그 인연들을 같이 상생하면서 그 힘을 쓸 수 있고, 내한테 준 것은 모든 게 내한테 선물인데 내가 질이 낮아서 이걸 전부 다 치우치게 되면 너 힘으로 쓰지 못한다. 아, 요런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을 줄 때 이 직업을 하면 됩니까? 라는 소리를 하지 말고 내가 이 직업을 명분으로 해서 내 주위에 어떤 환경을 주는가? 이것이 선물이다. 이것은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항상 너가 갖추고 있어야 그 환경을 줄 때 이 힘을 내가 받아들여서 나는 빛나게 살 수 있게 된다. 내 이 직업이 맞습니까? 소리를 하지 마라. 내가 이사를 가면 이사에 가서 내한테 주어지는 환경이 있을 것이고 이 시간 안에 환경을 주는 시간이 있으니 그 안에 얼마나 이걸 소화를 하고 내 인생을 살아가느냐, 여기서 내 인생이 달리가 있다 이 말이죠. 아무리 어려운 데 가서도 그 주위의 환경을 주어서 내가 또 이 질량을 갖춰서 더 좋은 데 가게끔 하려고 하는 것이지 어려운 데 처박으려고 한 게 아니다 이 말이야. 내한테 주는 환경을 항상 감사히 여기고 이걸 눈여겨보고 또 내가 이 환경을 받아들여서 내 질량을 키워라. 그러면 다음에는 더 질량 있는 곳을 가게 돼 있다. 아, 요렇게 항상 직업은 바뀌는 겁니다. 우리 국민들의 직업은 항상 바뀌어야 한다. 메르치 장사 삼십 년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지. 어, 메르치 장사를 내가 삼 년 했으면 그 다음에 동태 장사하고 동태 장사 한 삼 년 했으면 상어 장사하고 어, 상어 장사 또 한 삼 년 하고 그러고 구 년을 했으면 무역을 하면 아주 큰 고기를 움직일 줄 알아야 된다. 그렇게 성장을 해야 된다. 삼 년 주기로 변합니다. 인간은 항상 삼 년 주기로 변하고 큰 변화는 십이 년에 변한다. 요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.